보통 수인 순장님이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었지?
와 이러면서 좀 보통 위에 위에 이제 위에서 아래로 찍는 그 모션으로 시작을 해서
어 맞아.
어 약간 딱 이런 느낌으로 걸어가면서 이렇게 찍어야 돼요.
아 맞, 맞는 것 같아요. 순여행에서 기대되는 점이 있냐, 있다면?
기대되는 점, 새벽 두 시까지 나눔을 진행하는 게 너무 기대가 되고요.
어. 새벽 두 시, 뭔 소리야.
이후까지?
우리 오늘 잠 못 자. 우리 우리 잠이라는 계획이 없어.
자는 시간이 없다고?
수인 순장님. 이거 수인, 수인 로고에 수인 로고.
아 진짜? 너가 찍어주는 거야?
네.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대표단 힘들었나요? 이번 이거 수인 순장님의 브이로그야.
헐, 나 많이 출연해.
이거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승찬아.
계속 한 명 붙잡고 인터뷰해.
유튜브에 올라온대요.
안녕.
순여행을 통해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어... 아니 신발끈 묶고 있는 사람한테 기대하는 점이요? 이, 삼 학번 순원들과 친해지기.
안녕하세요, 순장님.
안녕하세요.
순여행을 통해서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기대하는 점이요? 저의 나눔 실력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순원님.
멀미 하나도 없어요, 순장님?
이번 순여행을 통해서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아, 올 때는 아, 알아서.
안녕하세요. 수인 순장님의 브이로그예요. 이번 순여행을 통해서 기대하는 점이 있으신가요?
어, 순원들, 순장들과 더 친해질 생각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정말 알찬 인터뷰 감사합니다. 순여행을 통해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아, 너무 클로즈샷. 순여행을 통해 기대되는 점. 예배 자리가 너무 기대되고요. 나눔도 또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승희, 승희 순원님, 이거, 이거 수인 순장님 브이로그인데요. 인터뷰 한 번만 할게요. 인터뷰 한 번만 할게요.
아,
승희, 승희 순장님, 아, 승희 순원님. 안 돼, 승희야!